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함으로 목요 새벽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주와 함께 시작합니다. 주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힘과 안식을 주옵소서. 평강을 주시고 주의 오른팔로 이들을 안아서 품어주시고 평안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시고 모든 일에 두려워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기를 원합니다. 주장하여 주옵소서. 좋은 결과들이 있도록 역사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5장 하겠습니다. 405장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오늘 돌발 퀴즈는 요한복음 16장 30절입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로 인해 제자들이 깨달은 것은, 제자들이 깨달은 게 뭘까요? 주께서 모든 것을 가로 또 사람의 무엇을 기다리지 않은 줄 아나이다. 두 번째, 이로써 믿게 된 점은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무엇을 우리가 믿사옵니다. 이 가로 안에 들어갈 단어를 아시는 분은 문자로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로 인해 제자들이 깨달은 것은 주께서 모든 것을 가로 또 사람의 무엇을 기다리지 않은 줄. 두 번째, 이로써 믿게 된 점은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가로를 우리가 믿사옵니다. 무엇을 믿사옵니다. 그렇죠? 네. 오늘 본문 말씀 빌립보서 2장 21절입니다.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매우 중요한 신앙관이죠. 바울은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서 비슷한 말씀을 했는데요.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그랬죠. 사람들은 보통 자기 이익이나 자기 유익이나 자기 목적이나 자기 좋아하는 것만을 잘하려고 합니다. 누구를 위해서, 자기가 아니고 누구를 위해서만 하려고 하지 않죠. 특별히 보이지 아니하는 그 예수님을 위해서 뭘 하려고 하는 그런 목적이 있을까요? 특별히 이 말은 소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회의인데요. 또 교회의 직분자에 대한, 그리고 사역자에 대한 이 기본적인 회의를 품고 있는 말입니다. 디모데 외에 교회에 도움이 되고 유익을 끼치고 나에게 진실된 보고를 할 자가 있을까? 이런 회의가 든다는 뜻이 되는 것이죠. 바울은 사람들이 교회를 그 자체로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 또 교회는 예수님의 것 이렇게 보지 않고 자기 기쁨을 구현하는 그 그라운드, 그런 것으로 여기는 그런 것을 자주 보았습니다. 사심이 있는 거죠. 네. 또한 싸우지도 않고 막 전리품에만 관심 있는 그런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건 이기적인 모습이죠. 네. 그러나 디모데만큼 그렇지 않았다. 그는 예수님만 위해서 살기로 작정한 사람이다. 그래서 그 외에는 디모데 외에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 마음이 다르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예수님 위해서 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민감하기까지 한 사람들이고, 예수님의 희생의 섬김을 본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피하지 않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자들이 쉽게 찾아질 수 없다는 것이 바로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인 것이죠. 그렇다면 저희가 다 자기 일을 구하고 라는 말이 지칭하는 자들이 누군가? 바울은 지금 선한 열매를 풍성하게 밖으로 나타내는 자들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형제들로 알고 있는 모든 사람과 자기 편에 있다고 생각되는 이런 자들에 대해서 비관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들 가운데 디모데는 나의 마음과 같다 이렇게 여기고 있는 거죠. 이러한 자들은 자기 일에는 열심이지만 주님의 일에는 별 관심이 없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처음부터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비록 그들이 지금 크게 잘못하는 것이 없을지라도 방향이 잘못되면 끝에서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허사로 만나지 않고 허사로 끝나고 마는 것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노골적으로 자기 일만을 구하는 표가 나는 그런 자들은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마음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나중에 가다 보면 그 마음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자기들의 사생활 속에 교회의 공적 유익을 구하고자 하는 생각은 있었는데 행동을 통해서 보면 여전히 이것을 소홀히 여기고 있을 뿐이라는 거죠. 우리 중에는 두 가지 경향의 사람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전자는 자신을 억제하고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것들을 위하는 자가 있는 반면에 너무 노골적으로 자기 유익을 구하는 데 기울어져 있는 자들, 그리스도를 다만 형식적으로만 섬기는 그런 자들도 있죠. 후자의 사람들은 타락한 자들로서 그 결과는 뻔한 것입니다. 하지만 전자는 누구에게나 이러한 이 경향이 본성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를 얼마나 억제하고 그리스도께 복종시키는가의 과제, 그것을 복종시키기 위해서 항상 싸우고 있는, 고칠 수 있는 그런 수준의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9장 26절 이하에 보면 나는 다른 자를 하기를 횡방 먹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고, 목적이 있다는 거죠. 대상이 있고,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하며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하며.
무엇보다도 자기 어떤 것이 중요합니다. 항상 이 그늘이 자기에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문제도 자기에게 있죠. 우리가 나는 누구에게 해를 끼치지 않았다 이 정도로 만족하는 그런 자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런 자가 예수님의 일을 구했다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원천적으로 자기 자신을 보살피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광에서 먼 것이죠. 그래서 디모데후서 2장 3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참 좋은 병사는 우리 주님과 함께 고난을 당하고요. 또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고 병사를 모집한 그분을 기쁘게 한다. 목적이 다른 것을 또 내 생활을 찾고 그런 면이 없다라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바로 이런 군사와 같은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는 어디든지 간에 다른 것들을 버리고 뛰어나서야 한다는 자세로 그리스도의 일을 하려고 하는 그런 각오가 되어 있어야 된다. 이런 자세가 준비되면 중요한 것은 주님의 마음과 일치되는가, 이거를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이것이 도리어 우리의 능력을 실분 발휘하게 하는 방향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감각을 우리를 돌이키게 만드는 것에서부터 떠나게 함으로써 우리의 부르심에 순전히 하는 그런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능력을 도리어 더욱 풍부하게 하사 어느 곳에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겸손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참 처지에 놓아두신다 하는 것입니다. 먼저 나를 주님께 맞추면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 쓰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을 믿고 이 원리대로 충실하게 살아가는, 또 나에게 어떤 이 악한 본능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억제하고 쳐서 복종시켜서 주님께, 주님의 기쁨으로 맞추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기 일을 구하는 사람은 많습니다마는 오로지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는 자는 드문 것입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는 일에는 밝으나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리스도의 종은 그렇게 많지 아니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 대한 회의를 가지는, 그러나 그 가운데 디모데는 참 예수님의 일을 구하는 신실한 자로서 바울이 의지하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결코 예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데 자기 유익이나 자기 기쁨이나 자기 일에 대한 또 자기의 이익을 위한 그런 것에 밝은 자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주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겠다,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겠다는 그 마음이 결국은 큰 성취와 많은 열매를 맺힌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생각은 다 있습니다만은 자신을 억제하지 못하고 또 그 일이 되지 않을 때 참 마음으로 많은 상처를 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우리가 진실된다면, 진실된 성도라면 방향과 목적을 분명히 가지게 하시고 특별히 내가 그늘이고 내가 어둠입니다. 나에게 문제가 많은 것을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을 지도하고 가르치는 밝으나 자기를 가르치는 일들에는 항상 어두운 면이 있다는 것을 바울의 참 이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빨리 깨닫고 자신을 억제하고 본능을 억제하여서 주님께만 참 기쁨이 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기 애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위해서 살려고 마음을 먹으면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주셔서 우리에게 참 능력을 베푸시는 그런 분이신 것을 우리는 많이 경험합니다. 나를 비우고 나를 낮출 때 오히려 하나님은 나를 높이시고 많은 능력을 주심을 꼭 기억하면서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참 맡기고 살아갈 수 있도록 사랑하는 성도들 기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